매섭고 추워도 또 대한이 지나고 며칠 후면 입춘이 다가옵니다. 아무리 고난이 크고 힘든 일이 있어도 사랑하시는 우리 은광 가족 여러분들, 또 새로운 날들이 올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편안케 할 날들이 또 옴을 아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염려와 근심을 여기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집중하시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분을 뵙고 돌아가시는 거룩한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강에 빠진 사람이 지나가는 나그네를 발견하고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마침 지나가는 나그네는 자기 주변에 그 물에 빠진 사람에게 던져줄 수 있는, 구명할 수 있는 어떤 나무나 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길이 바쁘고 자기도 지금 생각이 많고 너무 힘들어서 그걸 주워서 그 사람에게 던져주고 올라오는 걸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누군가 다른 사람이 하겠지 하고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이 죽었다고 가정한다면 이것은 간접살인이다. 이렇게 영국의 위대한 복음주의 신학자이며 설교가였던 존 스토트가 그렇게 말합니다. 정신이 번쩍 들게 말합니다. 지구촌에 있는 모든 영혼들에게 예수의 구원을 전하지 않는다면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간접살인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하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누가복음은, 물론 누가복음을 포함한 모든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복음의 사건, 동정녀 탄생, 수난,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심, 이 복음의 사건이 로마서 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나타난 구약에 예언되어진 모든 말씀이 다 이루어진, 그리고 모든 민족으로 이 사건을, 이 복음을 증거하라 하는 명령으로 마칩니다.
이 사복음서가 복음의 사건과 이것을 증거해야 된다는 명령으로 마치면서 사도행전은 그 사복음서를 바로 이어서 누가가 기록을 하는데, 이 복음의 사건이, 이 복음 전파 명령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생생하게 증거되는 현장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 명령에 다다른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마지막 부분을 오늘 우리가 다루려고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평소에 하셨던 말씀을 제자들에게 다시 상기시켜 주십니다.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기록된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한 예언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였으며 그들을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지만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과 같은 맥락의 이 말씀이 제자들은 잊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기록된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에서는 이 사건이, 이 고난과 부활 사건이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어야만 된다고 당부하시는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이 성경에 기록됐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감성적이고 감정적으로, 이 즉흥적으로 이 순간 이 말씀을, 이 복음의 사건을 모든 세상 민족에게 전파해라 하고 말씀한 게 아니라 이미 구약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이 말씀을 신약에 이르기까지 예수님 자신에까지 이 말씀을 기록해 놓으셨다고 성경의 말씀을 들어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 절은 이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돼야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물론 같은 성경 십육 장 십오 절에서는 온 천하 만민에게 이 복음이 증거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에서는 내가 또 이방의 빛을 삼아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은 우리 모두가 잘 아는 명령으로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이 말씀을 받아서, 이 사복음서의 말씀을 받아서 땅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명령하는 것으로서 성경의 기록이 이렇게 되어 있음을 오늘 예수님이 사십육 절 이하에서 선교 명령을 다시 회상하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사십팔 절에서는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이 복음의 사건과 그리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예수님에 대한 모든 복음의 내용들을 이제 듣고 구원을 받은 너희들은 이 모든 일에 증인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명하시고 있습니다. 이 선교 명령을 우리는 지상명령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증인, 마르티스라고 하는 그리스어로 표현하셨습니다. 증인, 마르티스. 이것은 어떤 사건의 목격자로서 법정에 나와서 그 사실을 증언하는 사람을 마르티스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훗날 순교자에게 사용합니다. 그 진실을, 그 사건에 대한 진실함을 이야기하다가 핍박을 받고 죽으신 분들, 마르티스입니다. 순교자라고 불렀습니다. 너희도 마르티스가 되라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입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 지상명령을 주십니다. 지상명령, 절대 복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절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절대적 순종을 요구하는 명령이 지상명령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좀 쉽게 찾아보려면 임마누엘 칸트가 그 철학에서 이 부분을 우리에게 좀 쉽게 해석해 줍니다. 칸트는 바뀔 수 없는 절대적 명령을 철학에서 정언명령이라고 불렀습니다. 칸트 철학에서 정언명령이라고 불려진 이것은 행위의 결과에 관계없이요, 행위 그 자체가 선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수행을 요구하는 도덕적 명령을 정언명령이라고 불렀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 명령 자체가 선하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되는 그 명령이 지상명령이라는 언어로 오늘 우리에게 선교명령으로 주었다는 겁니다. 이 일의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바로 정언명령과 같다. 절대적 복종을 요구하는 그리스도인의 대위대한 사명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명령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평범하든 특별하든 여성이든 남성이든 환자든 어느 장소의 위치에 있든 이 명령을 집행해야 된다, 수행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의 이 말씀이 기록되어진 당시는 성도들이 로마의 대핍박을, 박해를 받아서 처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 중에 있었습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이 당시 증인이 되라고, 마르티스가 되라고 하는 이 요청, 이 절대 명령을 받고 그분들이 어떻게 반응했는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역사가. 수많은 성도들이 로마의 법정에 불려나왔습니다. 너가 그리스도인이냐고 선택을 요구했습니다. 증언을 요구했습니다. 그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마르티스로서 증언하고 죽어갔습니다. 물론 잠깐 살기 위해서 그 증언을 포기한 사람도 있기는 하지만 대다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마르티스가 되는 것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은 그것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증거하라고 하는 이 지상명령을 로마의 대박해 중에 거부하지 않고 마르티스가 되어서 기꺼이 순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순교자들을 우리는 마르티스라고 부릅니다. 증인이라고 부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은 이 상황을 더 보다 더 생생하게 묘사하는데, 이 사람들은, 이 마르티스들은 희롱을 당했고 채찍에 맞았고 사자의 밥이 되었다고 그분들은 구차하게 사는 것보다 영원한 생명을 선택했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이 말씀하는 복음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그들의 생명을 구차한 이 땅의 권세자들에게 의탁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사십구 절에 보면 이러한 결단과 생명을 건 마르티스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러한 삶을 살고자 갈망했을 때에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입혀주셔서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결단할 수 있었고 이 땅에서의 삶을 가장 최상의 복된 삶으로 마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성령께서 이 일을 위로부터 공급하시는 능력을 입혀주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진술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예배에 나오신 모든 사랑하는 마르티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 아침에 유형무형으로 마르티스이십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다 모두가 다 예배하는 분들은 아닐지라도 여러분들이 가족 모임과 친구 모임과 여러 가지를 뒤로 하고 예배당으로 나올 때 많은 사람들은 불편했겠지만, 여러분도 불편했겠지만, 여러분들이 기꺼이 그 자리를 이겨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오실 때 이른 아침에 여러분들이 왜 저렇게 나가야 되는가? 저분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저들을 부르셨고 저들은 하나님께 매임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마르티스가 기꺼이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예배에 나올 때에 모든 사람들에게 증인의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에 한번 참여하는 것은 한 번 한 시간 오는 문제가 아니라 모든 주변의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하늘의 마르티스가 된다는 점에서 예배가 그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지대한 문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승리하셨고 오늘 진정한 마르티스가 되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주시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능력을 힘입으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르티스 증인은 특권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에서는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내가 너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를 말하지 않습니다. 지명하신 겁니다. 이 마르티스는 특별한 사람들에게 지명하신 거예요. 그런 면에서 특권입니다.
지금 이사야 사십구 장 이 육 절 너로 하여금 이방의 빛을 삼는다고 하는 이 말씀을 주시는 시점은, 이 시간적인 배경은 이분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로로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포로로 있는 그 자체에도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이 바벨론의 이방의 복음의 빛을 증거하기 위해서 너를 이 바벨론으로 보낸 것이 내 계획이었다고 말하는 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인데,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무슨 말씀이냐면 이 아브라함의 축복, 우리가 바라는 이 축복들, 이 축복의 이유도 바로 하나님 앞에 증인의 사역, 선교의 사역을 위해서 이 축복을 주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데 어떻게 복을 받냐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됨으로써 하늘의 구원의 영생의 복을 받게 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우리가, 영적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생명의 복과 물질의 축복과 건강의 모든 축복이 바로 이 하나님의 진정한 복을 흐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복의 이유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간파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이하에는 너희가 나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제사장 나라예요. 제사장이 뭡니까? 다른 사람들의 범죄함을 하나님 앞에 속죄하는 사역을 하는 분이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다른 이웃들, 세계 이방의 모든 열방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속죄함을 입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도록 만드는 제사장적 나라가 바로 오늘 출애굽의 목적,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거기 있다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나, 어떤 일을 하나, 어느 시대를 사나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하나님의 복음 전파가 바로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소명이라고 하는 사실을, 지상명령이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적 명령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천구백칠 년도에, 물론 그 전에는 선교사에 의해서 총회가 존재했습니다. 순수하게 우리나라 백성들로 총회가 구성되는데 아직 총회 수준은 발전되지 못하고 첫 번째 노회가 생깁니다. 노회가 조직됩니다. 천구백칠 년도에 조직된 이 첫 번째 노회가 우리는 독노회라고 부릅니다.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물론 이 노회들이 모여서 이제 총회를 구성하게 되는데 아직 우리나라 사람들의 힘으로는 하나의 노회만 생기게 되는 천구백칠 년도에 이 기념비적인 날, 소수의 무리들이 모여서 노회를 결성하는 첫 번째 독노회가 회의가 있는 날, 모두가 결의하기를 선교사를 파송하자 결의했습니다. 당시 평양신학교를 나온 일곱 명 중에 그 중에 한 명인 이기풍을 제주도로 보내서 선교의 불모지인 그 땅에 보내자고 아직 연약했던 우리 조선교회가 선교사를 제일 호로 파송하는 영광스러운, 우리 스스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러한 자리가 됩니다. 하나님이 이래서 이 나라를 축복하시고 이 교회들을 축복하신 이유가 노회가 존재하고 교회가 존재하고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선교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실천한 것입니다. 십팔 세기 영국의 경건주의 운동이 일어나면서 영국에 하나의 큰 바람이 일어납니다. 그동안에 개념도 없었던 선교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경건주의 운동을 일으켰던 수많은 성도들이 선교사를 파송하고 선교를 행하게 됩니다. 이 영향을 받은 곳이 아메리카 대륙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이 이 선교를 이어받아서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면서 거기서 자원했던 사람들, 아펜젤러나 언더우드 같은 사람들이 바로 이 영향을 받고 선교, 동남아 선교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난 너에게 모든 것을 주었는데 넌 내게 무엇을 주, 주느냐는 이 말씀 앞에 항상 많은 젊은이들이 도전을 받고 많은 성도들이 무너졌습니다. 사도 바울, 맨 처음부터 해외 선교와 이방 선교와 이런 데 선교를 보다 더 포괄적으로 관심을 가진 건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개념이, 한때는 우리가 몇십 년 전만 해도 신학에서 선교를 구별할 때에 자기 지역으로부터 바다를 건넌 국가의 경계선을 넘어선 지역에 전도하는 걸 선교라는 개념으로 정의했습니다. 굳이. 근데 지금은 그렇게 정의하지 않습니다. 이 선교라는 개념에, 하나님의 선교에는 이제 우리 지역, 우리 동네를 포함한 모든 총체적인 포괄적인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되는 모든 것을 우리는 선교라고 지금 통합해서 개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개념 정리가 되어 있지만 좀 더 세분화해서 이해를 돕기 위한 하나 설명을 한다면, 당시 사도 바울은 이런 이분법, 이분법화 되었을 때 선교가 이방인 따로 있고 또 이렇게 국내 따로 있고 내 동족 따로 있고 하던 당시, 그런 문화 속에 있던 당시에 우리도 그렇게 선교를 개념했었는데, 그런 문화에 있던 당시 바울은 자기 동족 구원에 애타게 소원했었습니다. 로마서의 구 장에 가면은 삼 절에 내 형제, 내 골육의 친척의 복음을 위해서 내 자신이 저주를 받더라도 차라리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나는 우리 동족 유대인들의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나는 거기에 집중하고 있다고 사명을 거기다가 두었습니다. 거기에만. 그러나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에 가면 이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의 말씀을 바울에게 주십니다. 응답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그가 내가 너를, 바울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이 확실한 사명을 받고 그가 이방인의 선교에 문을 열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바울적 개념이에요. 바울은 내 동족이 따로 있고 해외 이방인 선교가 따로 있다고 그 당시 풍토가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믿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개념의 통합적 선교였습니다. 하나님은 너는 모든 민족 가운데 유대 민족도 들어있다고 보면 된다. 그러니까 유대 민족만 보지 말고 너의 동족만 보지 말고 모든 열방의 all nations, 모든 민족들을 대상으로 선교를 바다 건너든 너의 안방에 있는 형제든 관계없이 통합적으로 영혼을 바라보고 선교를 행해라. 그러면 내가 너가 시작하면 책임은 내가 지고 너의 동족 구원도 내가 책임지고 너가 열방의 선교도 내가 책임을 지마. 이게 하나님의 선교에 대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되어서 해외 선교, 아니 열방의 이방 선교를 감행하고 하나님이 자기 동족 구원은 하나님이 해주시고, 선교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작정하고 시작하면 책임과 이루시는 것은, 영혼을 구원하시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이러한 것들까지도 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냐는 겁니다.
저는 어, 그 미국 동부의 가장 부흥한 교회 중에 하나인 어떤 교회에서 이게 신년 초 두 번째, 세 번째 주 무렵인데 이때에 예배를 드리면서 모든 성도들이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에서 선교 헌금을 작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천일 년도인지 그 무렵인데 저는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처음 본 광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헌금을 다 작정하시고 또 그 시간에 그 교인 중에서 평신도 선교사로서 뭐 몇 개월 갔다 오셨던, 일 년을 갔다 오셨던 부부나 또는 여러 선교를 다녀왔던 분들이 보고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교인들이 박수를 치며 환영해주며 기도해주며 너무 은혜를 받았었습니다. 아, 나도 저런 날이 올 수 있다면 하는 그런 기대를 그 무렵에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늦게 시작한 교회인데 강력한 교회로 동부에서, 미국 동부의 지역에서 강력한 교회로 떠올랐습니다. 이것이 그 교회의 주요 메인 신, 거룩한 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물론 이건 프로그램이 아니라 본질이지만 말이에요. 우리 은광교회가 와보니 그렇게 하고 계신 겁니다. 이건 우리 교회를 축복하셨던 동력이었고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고 앞으로 축복하실 동력이 바로 여기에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선교를 작정하는 우리는 현장에 물론 앞으로 가실 날도 계시겠지만 어떤 형태로든지 또 그런 꿈을 가지신 분 가시겠지만, 그러나 또한 그렇게 안 가시더라도 여기에서 우리가 또한 같은 선교사가 되어서 보내는 선교사가 되어서 물질로 선교 헌금으로 보낼 수 있다면 이것 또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특별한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그 고난을 마음껏 축복으로 사용하고 있음을 깨달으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소중한 은혜를, 이 소중한 특권을 마음껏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선교가 왜 특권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사건 하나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방 사람 백부장 군대의 장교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에게 가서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들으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그리고 또 하나님 앞, 하나님이 특별한 방식으로 베드로에게 그 동시에 하늘로부터 이방 사람의 선교를 하라고 베드로에게 암시하는 어떤 행동을 하십니다. 사건을 내십니다. 잘 여러분 아시는 사건. 하늘로부터 보자기가 내려와서 못 먹는 음식을 먹게 만드는, 그래서 이방인 선교는 내 뜻이라고 베드로를 설득하십니다. 그, 그러면서 이제 이방인 집에서 너를 초청해 오면 너는 가라. 가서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구원받게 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중재하십니다. 그걸 보면서 여러분 혹시 고민해 본 적 없으십니까? 아니, 그러면 천사가 예수님 믿으라고, 이 복음을 받아들이라고 그렇게 전하면 되지 왜 복잡하게 베드로를 설득하시고 안 가겠다고, 이방 사람에게는 안 가겠다고, 자기 동족에게만 구원하겠다고 버티는 이 베드로를 설득하면서 그렇게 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이 선교는 천사도 이 특별한 권한을 천사에게 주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도, 오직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에게만, 선택한 사람들에게만 주신 특별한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교는 특권인 것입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이 복음 전파에 있기 때문에 우리 외에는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위대한 특권을 부여받으신 여러분들, 우리 은광교회가 해외 열두 군데, 네 군데 지교회를 세우고 국내 이십 군데의 기관들을 협력 지원합니다. 이 위대한 사역에 너로 말미암아 이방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의 이 지상명령, 우리는 예수의 희망과 예수의 복음으로 그들을 복을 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위대한 사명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존재하는, 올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형통함을 입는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서 자기 이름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할 때 거기에 땅의 모든 족속이 김상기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다 함께 그렇게 한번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의 모든 족속이 예, 자기 이름에 힘을 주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땅의 모든 족속이 김상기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